예?
그래서 저는 제 팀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근데 걸리면 어떡합니까?
예.
그러면 팀 짜주면서 또?
예?
아 게임할 때 좀 알려줄 때 싸우는 스타일 아니에요?
걸?
안 싸워요 전혀?
아, 그러면 해야죠. 그럼 해야죠. 예, 그럼 해야죠.
어, 안 싸우고.
예. 그럼 해야죠.
오.
그래서 어, 한번 좀 어, 같은 팀 돼도 좋고, 예, 안 돼도 좋고.
네. <laughs> 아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예, 방송이니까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이해해 줄 거라고
카테고리.
짓습니다. 자, 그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열 번째 멤버고. 자, 열한 번째 멤버입니다.
자.
전 좀 새로웠어요 사실. 바로 걸보.
와, 아니 근데 게임을 잘하시지 않나?
조금 그러니까 나이도 있어요. 사실 저기 유니폼에 적혀있는 이제 저희가 그 등번호가 다 나이로 적어놓은
뿌뿌.
아, 나, 어,
겁니다. 나이가 연세가 조금 있으세요.
아, 그래? 아, 나는, 나는 거짓말 안 하고 서른 살인 줄 알았어.
아 진짜 근데 완전 동안이에요 진짜로. 어 삼십육 세이신데도 그리고 뭔가 하면 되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는 스타일.
오. 맞, 맞죠, 맞죠, 맞죠. 진짜 열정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어, 굉장히 좀 좋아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옛날에도 무슨 롤 대회인가 같이 한번 하지 않았나요?
아 아마 다른 팀 뭐 그 철구형 팀이랑 했던 것 같은데.
어. 어, 어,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연, 염보성 있고 그, 그 팀도 좀 했던 것 같은데, 예, 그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 걸보님도 저희가 이렇게 좀 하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예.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네, 열두 번째 마지막 참가자는 바로
맨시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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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시티. 맨시티, 맨시티, 맨시티.
스윗입니다.
네.
스윗.
맨시티, 맨시티.
일단은 수인님이
맨시티 다음 이 순위는 어디야?
네.
게임을 그래도 잘하지 않나요?
리버풀.
어, 뭐 배그는 조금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다른 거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리버풀 옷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이 피린이 대회에 적합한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예.
네. 음, 그쵸. 아예 처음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리버풀 옷이 있어서
어,
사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이제 많이 인기순에서 좀 많이 높았던 오아님도 계시는데, 저희가
리버풀.
네네.
좀 생각했던 게 이게 아무래도 그 배그를 굉장히 그 정말 정점을 찍은 이 남자를 끼면은 이게 밸런스 아무래도 좀 그런 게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차이가 나요, 무조건. 예.
또 그런 것도 있었고, 사실 또 이제 다른 이제 버튜버 분들도 진짜 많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얘기를 해보니까 거의 다 합방으로 저희가 팀을 다 맞춰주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양해의 말씀, 사과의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쵸. 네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열두 명이 됐고, 그러면 원래 기존에는 한 팀장당 두 명씩 제자를 받는 거였잖아요.
아, 나 홀란드 실제로 보고 싶다. 맛보기 오빠 가나?
예, 이제 세 명이죠.
세 명입니다.
그쵸.
데려갈래 달라 할까?
예.
세 명이니까 저희가 또, 어, 아무래도 이제 좀 리그도 많아지고 좀 한 시간 일찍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그쵸. 조금 더 길어지니까 확실히.
예, 예. 저 일요일 날 하는데 원래 저희가 원래 일곱 시라, 일곱 시에 좀 키려고 하지 않았나요?
예. 그쵸. 대, 대회 결승전을. 아, 그러니까 그 일요일에 경기하는 거를.
예, 근데
그쵸.
맨시티, 맨시티, 맨시티.
저희가, 어, 한 여섯 시 반? 여섯 시?
어, 그쵸.
예, 좀 더 일찍. 아니면은 뭐 좀 일곱 시에 키더라도 뭐 경기 조정을 하고.
아니면 저희가 근데 미리 공지에 썼, 썼던 거는 사실 저는 사실 이렇게 많은 참가자가 신청을 할지 몰랐어요.
어, 그래서 섭외를 했잖아, 원래.
일단 첫 번째로. 저 원래 섭외를 하려 했어요 사실. 뭐 몇 명 더 전화해놨었고.
어.
근데 사실 이제 뭐 섭외랑 관련 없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뽑은 건데, 예, 그러니까 섭외를 이제 원래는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아, 그럼 섭외 안 했구나. 예.
그냥 이제 그냥 공지 써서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일요일날 저희가 원래 보시면 공지를 보시면
응.
네네.
일 대일, 일 대일 그리고 두 명이기 때문에 이 대이가 있었어요.
스타 안 하냐고요?
근데 그거를 이 대 일을 없애버리고,
스타 방금도 했는데요?
어, 이 대 이 근데 빼자, 빼자. 어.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일 세트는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가고, 이 세트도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가고, 삼 세트를 이제 슈퍼 에결 같은 느낌으로.
어, 좋습니다.
와, 슈네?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올 일 대 일로 할 것 같습니다. 이 대 이는 짧은 시간에 연습하기도 좀 빡세고 뭔가 그럴 것 같아서 올 일 대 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개 무섭다.
바로 한번 어, 저희가 어, 추첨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제 대망의 팀 추첨.
어그로 끄는 그냥 바로 블랙 할게요.
자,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오, 좋아요.
오, 이런 걸 또 준비를 해주셨구나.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 한번 갖다 주세요, 상기 씨. 네, 어, 좋습니다.
예.
자, 앞으로 이렇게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발.
조추첨을 이거 책상이랑 같이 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맨시티 하고 싶은데. 맨시티 아니면 리버풀. 플리즈.
자, 민교는 오늘
호동이 형 초록색 옷인데 빨간색 옷으로 변화했군요.
어, 어, 맞네? 어, 그냥 할게요.
<laughs> 아니, 좋네요.
예. 오케이, 좀 작게
제발.
네.
딱 맞춰서. 그렇지. 탱구 잘해.
네.
어, 탱구 오늘 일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어. 자, 우리 채팅창 예 지금
네.
제발.
다 빼, 빼주시고 여, 여기 여기 따면 되잖아.
예쁘다.
여기 딱 이렇게. 어, 여기 딱 오케이.
어.
자, 어, 약간 진짜 버기 같은데?
어, 살짝 그런 느낌이다 진짜로.
어, 아니 버기 알아?
음.
아, 맹구, 맹구팀은 싫어요.
광대복이 알죠? 저 원피스 유저예요. 정상 결전까지 딱 찍은.
맹구팀은 싫어.
진짜로?
정상 결전까지 딱 보고 그 뒤로 안 봤습니다.
오, 나보다 더 많이 봤네?
왜? 정상 결전을 안 봤다고요?
아니 정상결정까지, 아니 나는 그냥 사도 나온 데까지 봤는데 다시 돌려서 보고 있거든 지금.
유벤투스는 뭔지도 몰라. 유벤투스 뭔데? 그래서 유벤투스 맨유 말고 리버풀 아니면 맨시티.
난, 난 태어나서 그 애니메이션 하나 봤어. 원피스.
아 진짜로?
야.
아니 언제 봤어? 얘.
나 군대 때, 군대 때.
아 군대 때?
너무 심심해가지고 맨날 저, 저 봤어.
오, 좋습니다.
제발 리버풀 아니면 맨시티.
자, 그러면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나 리버풀은 옷도 있어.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또 어떻게 될지. 예, 참가자 팀. 네. 예, 알겠습니다.
아, 나, 나 긴장된다. 나 화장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예.
긴장된다.
참가자 제가 뽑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좋습니다. 제가 그러면 팀을 뽑는 걸로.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예.
자,
자, 요거를 넣고 나서 한 번씩
어, 놓고 나서 탱구, 탱구 좀 부금 좀 해주시고, 아니면, 아니면 챔, 챔스 부금으로 할까요?
하나에서는 참가자를, 하나에서는 팀을 뽑고. 어, 좋은데요?
그리고 오늘 상호 갔기 때문에 다시 보기 이거 남겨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이거 그 끝나고 바로 잘라서 탱구가 좀 해주세요. 네. 예, 다시 보기 좀 남겨놓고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원래 뿌꾸요 씨 방송에서 이걸 하려 했거든요. 왜냐면 챔스 통이 이게 뿌꾸 씨 거에 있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그걸 아프리카에 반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제가 급하게 전화를 해가지고, 예, 예, 예.
아, 아, 반납했어? 어, 나는 통험도 뭐 버렸다 이런 줄 알았네.
그래서 예, 근데 이게 제가 통 때문이라고 말 못한 게 통을 얘기하면 이게 스포가 되니까 우리가 아, 팀을 뽑는구나 스포를 되니까 계속 비밀.
오케이. 어, 아니 근데 제가 스포했어요, 어제. 죄송한데.
저도 했어요 사실 아침에.
예, 제가 팀 뽑을 것 같다고.
예, 예, 저도요.
예.
예.
자, 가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참 참가자 먼저 뽑으시면 제가 팀 뽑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참가자입니다.
과연
토마토!
토마토!
자, 토마토.
자, 토마토. 자, 그러면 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팀은 바로
맨시티가 될 수 있을지, 김민교 팀으로 갈지.
이 녀석으로 하겠습니다. 노란색.
어. 자, 이거 하고 저 화면 옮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걸 못 뽑아? 어. 자! 어떻게 할지, 맨유로 갈지, 리버풀 갈지, 유벤투스 갈지, 맨시티 갈지. 자!
과연 토마토
맨시티!
맨시티! 자, 이렇게 되면 토마토와 김민교가, 예.
그쵸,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됐어요.
어, 네.
예.
그렇죠. 맨시티를 좋아했었는데, 와, 이게 딱 되네요?
좋습니다. 오. 자, 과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될지 두 번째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토마토가 진짜 저 진성 맨시티 아니면 방송상 그거예요.
아, 맨시티 좋아요. 홀란이 너무 귀엽대요.
아, 진짜로?
예.
혼란이 귀엽다고?
제발.
홀란이 너무 귀엽대.
어, 아니, 멋있긴 하지, 사실.
왜? 왜?
어,
예.
왜? 나 어떻게 됐어?
좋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나 맨시티!
근데 사실 토마토가 이거 우승하려면 우승하기 빡셀 겁니다.
나이스! 맨시티! 맨시티! 맨시티 나이스!
왜냐면 맨시티는 잘하는 사람이 해야 좋지.
뭐야, 나 배탈 나가지고 혼자 싸고 왔는데.
그것도 맞아요.
나이스!
공격수가 사실 알바레즈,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구에로 쓸 수 있는데 너무 안 좋고,
맨시티! 어, 이 타이밍 때 화장실을 갔네?
맞죠.
맨시티!
홀란드도 별로 안 좋거든요.
맨시티!
그렇죠. 홀란 피파에서 별로 안
맨시티!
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우승하기 빡셀 수 있어.
민교 오열이라고?
근데 김민규가 또 피파 좀 잘해줬기 때문에 가르치면 좀 잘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김민교 씨도 얼마 전에 에스피엘 홀란을 팔 칸을 샀다 바로 팔았어요.
아, 그래요?
너무 안 좋다고. 예.
오.
<laughs> 그런 변수가 좀 있어가지고.
맨시티 나이스!
어, 아니, 아니, 근데 저 그러면 못 써요, 걔는?
나 맨시티 팀도 이미 다 맞춰져 있어, 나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몰라요.
어,
너무 안 좋아서 팔았다고
민교 온다고?
아, 알겠습니다.
하더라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자, 돈 들어주세요. 자,
방송 중 아닌데? 하하.
자,
자! 자, 과연!
맨시티!
자, 과연!
야, 나, 호, 나 홀란드 오빠가 날 뽑았어.
누구죠? 토끼에나! 자, 토끼에나?
자, 근데 예나는 좀 잘한다던데 사람들이. 예나 오, 저 오리는 좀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어디야?
아, 근데 그러면 경력자 다시 뽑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어, 그럼 맨시티 두
그쵸, 그쵸.
보면은.
명이야?
자, 그러면 저도 한번
지금 민, 맨시티 두 명이야?
사람들은 지금 사실 맨시티를 말합니다 지금. 예.
맨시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 아, 아,
자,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뽑힐지.
인원 따로 팀, 아, 어?
아, 저, 유튜브에서 좀 시끄럽다 해가지고 동시 송출 중이야.
교키 예나?
죄송.
예. 살짝 흔들고 이렇게. 예.
자, 이 녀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팀 왔으면 좋겠다. 나 예나 언니랑 하고 싶어.
자,
나 운이 개 좋다고? 아, 그래?
자,
왜?
어떻게 될지.
토끼나 팀은 과연! 오!
어?
어, 유벤투스 아니야?
유벤투스다.
유벤투스!
유벤투스!
아, 얘 나 유벤투스.
까비.
어, 나 나쁘지 않대.
토끼에나 유벤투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저
그러면 나 수!
좋습니다, 좋습니다.
수랑 팀 하고 싶어, 수.
유벤투스 토끼에나?
수가 잘할 것 같은데?
오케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얘나, 얘나 좀 해봤어가지고.
네.
우승하면 얼마죠?
수.
천만 원이죠? 천만 캐시. 알아서 나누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넥슨에서 또 팀 그 지원비를 지원해줘가지고
좋습니다. 예. 예.
아니, 남궁수.
아마 오늘 저녁, 오늘 저녁으로 알고 있는데 육백만 원이 들어왔을 거예요.
남궁수가 모든 게임 잘하잖아.
저희 계정으로.
오, 아, 그러면은 저 이백, 이백씩 나눠주면 되네.
우리가 이백, 이백, 이백씩 다 그 주면 됩니다.
수랑 하고
예.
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싶어, 수.
예.
야, 그러면은 기존에 만약에 스쿼드가 만들어진 사람은 그 스쿼드를 쓰면 안 되나요?
네.
그냥
아, 근데 거의 구단가치가 다 낮아서 아마 토마토가 좀 많이 높고 나머지 다 거의 막 육백억대, 칠백억대 이렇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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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떼먹자고.
그래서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좋아요. 저희가 육백하고 신청하셨기 때문에 당신들이 현질하세요.
나쁘지 않은데요?
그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한번 팀의 재량껏 일단
어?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나 내가 팀 제일 좋아.
유튜브 시끄럽다고 선생님.
아, 예.
근데 시끄럽긴 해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어, 알, 알았어, 미안해, 얘들아. 자, <laughs> 가보겠습니다. 자, 자, 가보겠습니다.
네?
자,
자, 과연 누가 뽑힐지. 과연
주보리! 주보리 씨.
주보리!
유벤투스 갔으면 좋겠다.
자, 주보리?
자, 씨발, 유벤투스 되지 마라, 제발.
자, 자, 그러면은 과연 과연 어떤 팀이 걸릴지.
제발. 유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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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벤.
자, 어떤 팀이 걸릴지 제 손에 정답이 왔네요.
안 돼, 안 돼, 여러분! 이름을 합쳐 말하지 마세요, 제 방에서.
자, 이 녀석으로 하겠습니다.
이름을 합쳐 말하지 말아주세요.
단보리밥 좀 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존버 이런 거 제가 세금 줄 거예요.
유튜브 닥쳐, 제발, 유벤 개새끼들.
구독, 구독자님이어도 잠깐 줄 거예요.
너 이거 어떻게 알아, 씨발. 닥쳐, 개새끼들, 유튜브, 씨.
안 돼요! 이름을, 이름을 합쳐 말하지 말아주세요.
자, 과연 리버풀! 하, 리버풀로 들어갑니다. 주보리.
자, 리버풀 뿌꾸형 함께 하겠습니다.
자, 주보리의 리버풀.
예, 자, 뿌꾸형이 또 잘 가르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또 제대로 또 배울 수가 있죠.
네. 네. 많은 분들이 까비를 외치네요, 선생님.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블랙 넣고요.
쭈쭈까비.
뻥이고요. 자, 바로 갑니다.
네.
자,
유튜브 그막 아까 보여래.
오. 자, 과연?
아, 나 수에수피 됐으면 좋겠다.
걸보님!
비제이 걸보.
걸보님! 걸보님! 자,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요 녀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렇게 세게 접었어.
과연 걸보의 팀은 바로
맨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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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맨유로 옵니다.
자!
와, 팀 하나씩 나왔다.
아니 근데 잘할 것 같아 나는 진짜로 피파를.
와.
아, 재능이 좀 살짝.
어.
자,
나는, 난 솔직히
맹구.
네.
안녕수야하고 막내 현지님하고 홀뽀님은 피파를 잘할 것 같아. 처음 시작하는데도.
어, 막내 현진, 안녕수야 걸보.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창 맹보 적당히 하시고요.
어, 적당히 해주세요.
자,
네.
맹뽀, 맹뽀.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아, 그만 흔들면 안 돼, 아, 진짜.
자, 오케이.
어, 진짜 딱딱딱딱 나왔네요.
아니, 스토파 초딩 같대.
한, 한 팀씩.
오, 맞네요.
겁나 초딩
예.
자,
같아.
다누리 씨 원래
다누리.
아, 근데 나 누리
맨시티나 맨유 하고 싶어 했거든요.
그렇죠.
예,
언니랑은 팀 안
자,
자,
하고 싶어. 왠 줄 알아?
과연 비제이 다누리 어떤 팀으로 갈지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팀장이 김민교라. 같은 팀 될 거면 맨시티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자, 제주스를 또 좋아한다 했고 또 닮았다고 해서, 예, 이분이 진짜 종게임을 잘해서 아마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게임 잘할 것 같아요.
자, 네. 네.
진짜로 다누리 씨도
자, 과연 다누리의 팀은 바로
존나 세게 줘서 안 보여. 자,
오, 휴.
맨유!
맨유!
자,
자, 이렇게 되면 맨유 팀이 지금 두 명이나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누리가 맨유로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걸보, 어, 다누리님 이렇게 되고요. 자, 이어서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저 이게 자꾸 팀을 뽑으니까 사람들이 두근두근 이게 긴장돼가지고 제가 혹시 참가자를 조금 우리 예, 인직 씨가 좀 뽑아주세요.
어, 어, 바꿀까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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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니, 근데 어떻게 지금 만족해요, 팀은?
제가 어 나쁘지 않아요. 게임 재능 있을 것 같아요. 두 친구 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은요?
저도 만족합니다.
어, 두께나?
예, 저도 괜찮아요. 아, 그러면 방송 끝나고 바로 합방을 잡아야겠다, 이거.
어, 진짜로?
아, 감뚜밥 팀
어, 바로 해야지.
예.
돼서 뚜밥이 언니랑 감스토빠랑 싸우, 싸우면 존나 웃기겠다.
자, 이 녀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밥 감스트 같은 팀 됐으면 좋겠다. 인정?
자, 다음 선수는 바로
와!
뚜밥!
유벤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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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벤투스!
자, 과연 뚜밥 어떤 팀으로 갈지?
이름 같이 하는 거 아니라고? 그니까 재밌지. 제발. 제발 유벤투스. 제발 유벤투스!
뚜밥. 뚜밥이 원래 리, 리버풀 그 저 맨시티 팬 아닌가요?
맨시티 팬입니다. 근데 맨시티가 피파에 썩어가지고.
예.
자,
맨시티 팬 다를 외쳤거든요, 뚜밥.
제발 유벤투스.
과연
유벤투스 가자.
오, 리버풀을 지금 연호하는 시청자분들이 많고 과연 어떤 팀으로 갈지? 과연 뚜밥?
오!
유벤투스!
유벤투스!
자, 이렇게 커플이 어, 아니 뭐 어떻게 만족이 되시나요?
자, 아, 근데 좀만. 아니, 저는 괜찮긴 한데, 아니, 왜냐면
유벤투스.
예.
이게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예.
잘하지 않아가지고.
예.
예.
나이스, 싸워라.
자,
<laughs>
<laughs>
자, 뚜벤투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야, 큰일이다. 어때,
싸워라.
아, 아, 좀 부담스러워.
부담스럽죠, 이거 뽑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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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저는 약간 안녕수야 바랬거든요.
그래요, 이 사람들의 반응이. 예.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이고야.
싸운다.
자,
자,
싸운다.
가겠습니다. 자, 싸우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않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개웃기겠다.
자, 다음은 바로 오!
어?
나왔습니다.
오, 막내 현진. 자,
막내 현진.
막내 현진님? 현진님도 잘할 것 같은데?
자, 막내 현진은 과연 어떤 팀으로 가게 될지.
자,
막내 현진. 전 진짜 저만 아니면 돼요. 아, 이 사람 자꾸 개념 싸움 걸어요. 진짜로. 전 저만 아니면 아닙니다.
가자, 맨유 가자.
저만 아니면 됩니다. 진짜로.
어, 잘할 것 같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스님. 제발
자,
우리 팀 왔으면 좋겠다. 잘할 것 같아.
부탁드립니다.
재능충일 것 같아.
저만 아니면 됩니다.
나 우리 팀 좀 잘하는 사람 왔으면 좋겠어.
맨유!
어, 야, 수야랑 스피랑 같은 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레전드적인 상황이 나왔고요. 자, 그럼 일단 오프닝 토크로 롤 얘기 하고 가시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구구즈.
자,
구구즈 가자. 제발 구구즈.
자,
아, 자, 다음은
부금 틀어주세요, 부금 주세요.
아, 수피 걔 내가 언니야.
다음은 바로
공공년생이에요. 나한테 계속 반말해.
바로
어! 제발 맨시티!
안녕수야.
자,
수야, 제발 맨시티.
안녕수야입니다.
자, 유벤투스 돼야 되는데, 유벤투스 돼야 되는데.
안녕수야.
자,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안녕수야 어떤 팀으로 들어갈지.
제발 맨시티, 제발.
과연 안녕수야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제발, 제발 유벤투스 가자. 유벤, 유벤투스 가자.
어떤 팀으로 갈지.
아, 얘가 게임 잘해.
맨시티.
아, 리버풀!
리버풀. 와,
자, 이렇게 되면 북구형 팀 팀이죠.
와, 안녕수야 두치와 뿌꾸.
예.
이거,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오, 좋습니다. 아니, 한 번도 보지 못한 조합.
두치와 뿌꾸. 그니까요.
예.
진짜 신선한 조합. 두치와 뿌꾸 주보리 안녕수야?
어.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믹슈 형이 제일 신났어요.
<laughs>
씨발! 이러고 있습니다. 믹슈 형 제일 신났고. 자, 좋습니다.
예.
자, 복음 틀어주시고요.
어.
자.
오리 언니 잘해?
아, 네. 가겠습니다. 자, 믹슈 씨는 보니까 비제이 중에 토끼에나가 그렇게 예쁘다 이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믹슈 형이.
예. 아, 토끼에나가 됐으면 정말 웃겼을 것 같은데.
수잇!
자, 다음 수잇입니다.
오, 자, 수인이.
수잇이 언니는 겜재능 어때요?
자.
근데 배그 잘하는 역캠들이 모든 게임 잘하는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자.
자,
맨시티?
자, 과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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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씨.
네.
자!
과연
맨시티!
우리 팀이다!
맨시티!
우리 팀이다!
자, 이렇게 되면서
어, 그러면 녹음기 하나 더 추가된다.
자, 이렇게 되면 김민교 토마토 수힛입니다.
또 네,
네.
녹음기 하나 더 추가된다.
좋습니다. 자, 자 그러면
자,
<laughs>
지금 이제 유벤투스 한 자리, 리버풀 한 자리, 맨시티 한 자리 남았습니다.
한 자리. 그렇죠.
자, 계속해서 좀 들어주시죠. 자,
아니, 나 친해!
이 녀석.
질 거야.
좋습니다. 어, 알았어. 흉가 올릴게. 알았어, 미안해. 자, 탱구 뭐해?
자,
자,
바로 오리입니다.
오리!
오리.
오리 언니!
오리.
아니, 오리는 진짜 가져간 팀이 좋아요.
잘해?
왜냐면 오리는 나쁘지 않아.
게임 재능이 있어요?
아니, 오리는 수비를 진짜 잘해.
어, 그럼 제발.
어제 우승도 했잖아요. 뭐 롤이지만.
어, 나쁘지 않아. 그래서 지금 멘탈이 좀 좋기 때문에.
예.
자,
자, 과연?
제발.
아, 또 바스포드였다고 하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자,
제발, 맨시티.
과연?
맨시티!
이발 진짜 왜 이렇게.
이거 발로 까야 되는데, 발로 까야 그게 국룰인데.
자,
초딩 때 뽑기 안 해봤나 보다.
자, 오리의 팀은 바로
리버풀! 어, 여기 너무 센데?
리버풀!
아, 리버풀 개센데?
야, 이렇게 되면 리버풀의 주벌이 안녕수야, 우리?
아니, 안녕수야 오늘 너 어, 너무 센데 여기가?
네?
하, 씨. 자, 가보겠습니다.
자, 네. 자, 이제 그리고
자,
<laughs> 수피 이만희?
두 팀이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예.
수피 이만희? 둘 중 누가 더 잘하냐? 모르겠다. 아무나 와라. 둘 다, 둘 다 친해가지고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감스트 이만희 조합을 진짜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과연
수피.
숲비입니다.
수피님, 자,
숲비. 자, 숲비. 자, 남은 건 맨시티 그리고 유벤투스.
나 아무나 와라.
단 두 팀.
수피님 게임 잘하나요?
아, 재능 있어요. 아, 진짜 제가 봤을 때 거의 여자 원탑 재능. 진짜 원탑 재능이에요.
씨발, 빨간색이냐 이거냐?
빨간색이냐 핑크색이냐. 과연?
골라주세요. 못 고르겠습니다.
제가요?
골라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녀석들 중에 이 녀석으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녀석으로. 과연 감피냐, 아, 감 아니냐. 수피의 팀은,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만희 팀이 되겠죠?
그쵸?
바로
맨시티다.
맨시티!
수피, 수힛, 마토.
야, 이렇게 되면
자,
맨시티 수비들하고, 어, 감스트 이만희?
아니 우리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좋은데?
감스트 이만희까지?
어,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우리?
예.
우리 팀 나쁘지 않아.
자, 볼까요? 예.
어, 아니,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네네네.
예.
좋은데?
자, 한번 보여주시고.
오케이.
어이구.
어.
예.
자, 좋습니다. 예. 자.
자, 여기 보시면 유벤투스죠.
자, 유벤투스. 네. 이것도 한번 보여주고. 네.
아, 여기서도 보시면
자.
여기에 이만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대참사죠.
교토쌍수라고?
임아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팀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한번 마지막 팀 보여주시죠. 예. 자.
완성된 팀은 바로 이렇게. 네. 맨유의 걸보 다누리 막내 현진, 유벤투스의 토끼에나 뚜밥 이만희, 리버풀의 주보리 안녕수야 오리, 맨시티의 토마토 수힛 수피입니다.
네. 아, 근데 리버풀이 너무 세 보여요.
와, 리버풀.
예. 저도 나쁘진 않는데 맨시티는 걱정 안 돼요.
네.
팀이 안 좋아가지고 크게 걱정 안 되고.
그쵸. 어유, 많은 분들이 이제 또 히들루를 예측해 주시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의견대로 준비를 안 했습니다.
아!
자,
네, 그렇죠.
깜짝아.
족가시고요. 자, 이렇게 어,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대로.
예. 여러분들 뽑고 싶으신 분 또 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한번 뽑은 대로 또 가야 하기 때문에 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쵸. 맞죠.
개웃기네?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또 연락해서 좀 내일부터 이렇게 또 합방을 잡고, 예.
네. 네, 단톡방을 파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내일부터 또 새로운 시즌이라 어, 그 새로운 시즌으로 또 이제 이렇게 팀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이분들이.
그니까 내일 딱 열리면은 그때 이제 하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이걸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원래 기존 팀에 이백을 지원해준다 했잖아.
네. 그쵸.
그걸 더해버리면 이걸로 말 나올 수 있으니까 원래 팀은 놔둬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뚜밥도 지금 한국팀 그 안정환 형님이 영입을 하고 사천억이 있거든요.
네.
그걸 안 쓰고 이백으로만 짜야 되는지 이걸 확실히 좀 명확히 정해야지.
음.
왜냐면은 토마토가 지금 팀이 사기인데 거기 이백 더해버리면 금카드로 오고 이러면 야, 이거 팀 너무 사기잖아. 왜냐면 피파 사실 팀빨도 약간 있기 때문에.
인정!
약간 있긴 해요. 그러면 요렇게 정하는 거 어때요?
인정, 인정.
어때요?
최대 일 조로 짜기. 그냥.
일조
어, 최대 일 조.
인정, 인정.
일 조 안 넘어가는 걸로. 원래 이백 하면 어느 정도 나오지 않나요?
인정.
이백일조로
네.
인정, 인정.
아니면 세 팀으로만 하는 게 어때? 이백으로만 짜기.
아, 그냥 아예 이백, 그거를 랜덤으로 이백에서 나오는 걸로 그냥 랜덤으로 지금까지 있는 거 다 제껴두고 딱 나온 그 금액으로만.
랜덤으로. 어. 예. 그러니까 그 기존 있는 선수는 어차피 후보로 다 빼면 되니까
아, 그러면 괜찮겠네요. 왜냐면 그러면 그 카드깡 할 때도 더 몰입되고. 당신 천재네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아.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운빨이기 때문에.
그쵸, 운빨로 가야죠, 이게.
예. 아니 왜냐면 얼마 전에 강컴퍼니 멤버 저 이 로기다가 오십만 원인가 팔십만 원 했는데 일조 사천억짜리 음바페 떴거든요.
예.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은 진짜 뭐 한 이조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모르는 거야.
아, 이 조 나올 수도 있지, 진짜로.
모르는 거야 이거 진짜로.
막말로 진짜 오 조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좀 하고, 자, 팀이 이제 다 저, 정해졌는데요.
네.
이건 바로 가시나요, 어떻게?
예? 뭐, 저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선생님 뭐 하세요, 이제?
어, 좋습니다. 저도 할 건 없어요, 사실.
예.
예.
그래요? 저도요.
저도 할 건 없어가지고.
예.
자, 그러면은 어...
하.
<laughs>
밥 먹자고요? 밥을 먹을까요 그러면?
어, 좋아요 저는.
어, 밥을 먹 밥을 먹읍시다 그러면.
네, 아, 선생님 근데 저번에 뭐 스타 그거 뭐 하신다고 하는데 그건 언제예요 나중에?
예. 아니 그거는 너 그거 가기 전에 하자. 이피엘 가기 전에.
아, 언제? 저 그리고 그것도 나와주셔야 돼요.
어떤 거요?
국토대장정.
알겠습니다. 언제 하나요?
<laughs> 몰라요 그것도. <laughs> 영국 가기 전에.
예, 바로 정해주세요. 바로 밥 먹고 씨케이 하자고?
예.
어, 좋다. 가자 그러면은.
저 다 좋아요 진짜로.
아.
음, 야 피파 한번 하자. 피파 한번 하자.
아, 좋아요. 아, 선생님 그리고.
어, 야 썸네일 좀 바꿔줘.
아, 아니 김민교 지금 휴방인가? 휴방인가? 민교 예나 언니랑 데이트 중이라고? 어? <laughs> 수피랑 얘기 좀 해보자고? 수피. 얘 지금 그거네. 다이아 씨케이 중이네. 그래? 오호. 응? 나 마우스 로지텍. 로지텍. 오늘은 그냥 팀만 보는 거, 팀만 보는 거. 야, 디임이 어떻게 됐어? 여기 왜 독서실이냐? 여기 독서실임.
야, 이거 터렛이 때리는 건데?
아, 어, 맞아. 터렛도 그, 그냥 싹 다 공격 그 효과 있어.